시간관리 실패 유형입니다. 이번엔 선생님께서 읽어주시겠어요?
우리 학교 둘러봤어요? 어디가 제일 이뻐요? 라는 질문에 분위기 풀고 싶어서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 3분 동안 이야기했어요. 이런 경우가 시간관리에 실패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면접 시간이 8분에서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은 짧고 간결하게 답변하고 뒤에 나올 학생부 관련해 심도 있는 질문에 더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실제 제 학생 중에서도 이렇게 처음에 답변을 연습할 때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를 한 4분을 넘게 준비를 했었는데 포인트 없이 길어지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말 요약 능력 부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답변은 1분에서 2분 내로 핵심만 정리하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재면서 면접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질문마다 몇 분 정도 걸리는지 체크하면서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게 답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하면 면접관에게 준비되어 있는 인재라는 인상을 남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